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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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숭킹.
네요? 네, 고승킹.
무슨 뜻이죠? 고소할게. 아니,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볼게요.
네.
혹시 별명이 고숭?
네. 아니요, 땡.
까비. 그럼 뭔데요?
알려줄까요?
예.
고, 고릴라, 숭, 원숭이, 킹, 킹콩. 고승킹. 제, 제 별명입니다. <laughs>
아, 그 뜻이었구만. <laughs> 누가 지어줬어요, 그거?
아, 이거 친구들이요, 친구들.
고숭. 왜 고숭킹인데요? 혹시 뭐, 뭐 약간 원숭이 계열이에요? 얼굴이?
제 왁구가 살짝 좀, 살짝 이제 좀, 진짜 인간 진화 전? <laughs> 그런 왁구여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원래 저희 형 별명, 형, 형, 형 별명인데, 형 별, 네, 네, 원래 형 별명인데, 이제 친구가 그거 보고 나서, 어, 이 새끼도 불러야겠다 싶어가지고, 이제 저보고 고승킹이라고.
형, 형 별명이라고요? 아니, 형도 고숭킹이에요?
형이 원래 별, 별명이 고승킹이었어요. <laughs> 어,
알겠습니다. 고숭. 오케이, 이거. 아, 닉네임 마음에 든다잉.
치킨 먹읍시다, 이.
아, 무거워져, 무거워져. 이런 재밌는 분이랑은 먹어줘야지.
네.
먹어야지, 먹어야지.
아, 당연, 네, 먹어야죠, 먹어야죠. 저도 저 유쾌한 분 좀 만나고 싶거든요.
형, 님이 너무 유쾌한데요?
에이, 감사합니다, 형님. 어, 좋죠. 오케이, 밀타 파워.
예. 형님, 나이 어떻게 되세요?
거리가, 아, 저 스물세 살입니다, 형님.
아, 괜찮네, 괜찮네. 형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, 형?
아, 몇 살? 형은 스물다섯 살입니다.
아, 괜찮네, 괜찮네.
아, 스물여섯, 스물여섯. 네, 이제 스물여섯.
아, 더 괜찮네, 더 괜찮네, 더 괜찮네.
형님 나이가 어떻게, 어떻게 되십니까?
예, 스물여섯 살입니다, 형님.
형님 어디 방송하세요?
에? 예.
방송하시는 분이에요? 아, 형님 어디서 방송하세요, 근데? 플랫폼?
Twitch요.
Twitch 구십, 아, 저 아프리카인데?
아프리카에서 방송하세요?
네, 저 방송했다가 지금 꺼, 끄고 그냥 게임하고 있어요.
방송 언제부터 하셨어요?
저 신입입니다, 신입. 아, 한 지금 육 일 차입니다, 육 일 차.
육 일? 아이고, 화이팅 하십시오.
네.
저도 삼 년 동안 시청자 세 명이었거든요. 하, 우리 화이팅해서 살아남읍시다.
알겠습니다, 형님.
어? 본인 어필 타임!
네?
본인 어필 타임!
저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요. 아, 이거, 마- 이거 말해도 돼요, 근데 이거?
아, 그럼요, 그럼, 그럼, 그럼.
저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요. 저 고숭킹, 비제이 고숭킹 치면 나오거든요, 아프리카 티비에. 저 지금 롤 방송하고 있고, 어, 아, 잠깐만, 내정지 오는 내는 거 처음이어서.
<laughs> 아니, 그냥 적당히, 적당히.
<laughs> 한 번씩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형님들.
아, 좋습니다. 지금 방송 놀러 가봐도 돼요?
네, 오- 오셔서 이제 추천 한 번씩만. 아, 놀러, 아, 당연히 되죠.
오케이, 한번 염사 한번 해볼게요.
아, 오셔서 저 진짜 고릴라 원숭이 킹콩 닮은지 한번 봐주세요, 진짜로.
아, <laughs>
<laughs> 진지하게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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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
캠, 어우! 어우, 사쿠라 붙이셨네.
아, 좀, 아, 저, <laughs> 아, 저 별풍선 쏴, 쏴주셔가지고, 형님들. 저희, 저희 지금, 아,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
Holy Jesus. 아니, 아니 인간 전단계라고 하니까 아니 뭐 자꾸 아니 야 이 사람 바지도 바지도 바나나야.
어,
어, 저 뒤에 오셨다. 어, 어, 어! 회복 한번 하고 회복 한번 하고 회복 한번 하고 회복 한번 하고 회복 회복 한번 가자!
오케이, 오케이. 저 지금 못 켰고.
갈 준비 됐어요? 갈 준비 됐어요? 갈 준비 됐어요?
네, 저 준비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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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됐어.
어서 오세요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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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, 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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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건방져 건방져. 어? 저 가운데 뭐야? 저 가운데 저 사람 뭐야? 사람 뭐야? 뭐이네 이거? 따! 고속킹 할 수 있어! 고속킹! 알았습니다! 고속킹 하죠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, 저, 사플, 사플, 사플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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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!
고속킹 나이스!
아, 뭐야? 어? 왜 죽었어?
어, 나 죽었어 고승쿤. 잠깐 화장실 갔다 될까요?
아, 알겠, 알겠습니다, 형님.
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좀 부탁드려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디오 잘 채우실 거라 믿어요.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아, 당연하죠. 네. 형님들, 고순킹 많이 찾아주세요, 형님들. 제 사운드. 뭐고, 위에. 왈로. 있다. 어, 뭐야. 잠깐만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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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뗐다 해라, 너. 하나 기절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와일로 이거. 안, 안 맞노? 어? 이거, 와이 컷. 이, 컷. 가시고.
뭐 하셨길래? 뭐 하셨길래? 뭐 하셨길래?
자, 온다. 시체 먹으러 온다. 시체 먹으러 온다. 시체 먹으러 온다. 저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되나? 형님들 저 먹어도 됩니까, 형님들? 형님 저 먹으러 가도 돼요? 어, 이거 먹어도 되나? 남자 이거! 가자! 시체 먹으러 갑니다. 어, 놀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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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.
<coughs>
남자 이거! 가자!
아, 방송 보는 느낌이네 이러고 있으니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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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?
오.
오!
누구야?
원숭이 성대모사 역시 고순킹!
이거 차, 이거 차, 차골, 차, 차 웃잖아 저거. 형님, 형님 큰 건 우시나? 이제 오디오 첩이 좀 빡신데? 음, 어, 큰, 큰 거 같은데?
있다, 무적존 있다, 무적존 있다, 무적존 있다. 저 민다는 마인드.
야, 그래 생각해보니까 이분 방송 끄고 퇴근했는데 내가 일 시키고 있네.
가고 있다.
근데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.
눈 감아 씨발. 눈, 눈 감.
눈 감으래 씨. <laughs> 눈 감으래.
상황. 어, 어, 뭐야 이거?
<laughs>
어? 에? 어, 이거 먹어도 되나? 남자 이거.
역시 남자 고승킹.
어차피 길 건너도 됐었어.
총 왜 안 먹어? 둘 중 하나 있다. 어그 아니면 엠지쓰리. <laughs> 이 상황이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연장 고문하는 게.
눈 안 보이나? 형님 큰, 큰 가오로 가셨나? 형님 왜 이리 안 오시지? 나 오디오 창이 좀 부담스러운데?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아, 형님 오셨습니까, 형님? 저, 저 오디오 창이 좀, 부, 좀 무서워가지고. <laughs>
왜 뭐, 뭐가 무서운데? 뭐가 무서운데?
아, 저, 저 부담, 아, 부담돼가지고. 형님, 어, 저 두 마리 뛴다, 이거.
아니,
<laughs> 네.
채팅 보고 있었어요?
아니요, 채팅 안 봤어요. 지금 게임 집중한다고.
와, 그냥 혼잣말 한 거예요? 어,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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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!
혼잣말해요, 저 하고 있었어요.
어, 놀라라. 아, 너무 재밌었고요. 그, <laughs>
네.
그 죄송한데 사실 <laughs> 저 방송 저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화장실 갔다 와서. 아우, 잘하시던데요.
<laughs> 진짜요?
<laughs> 아우.
잠시 재밌었습니다, 형님.
예.
바이바이.